좀 있나? 아우 진짜 이 애매한 수치 뭐냐 진짜. 어? 기드참이다. 여태 그래도 기드참 몇 개 먹기는 했는데 지금 저거를 넘는 기드참을 한 번도 못 먹었어요. 나, 야, 흰색 말고 육십 방 한번 뚫어볼까요?
응?
삼 스캔 나오면은 그냥 더블 잭으로도 쓰면 되겠네. 오, 좋았어. 더블 잭으로 씁시다. 지금 단체를 잘 안 털거든요. 그래서 직접 누가 딱 하면은 저번 스래셔의 기운을 받아서 볼게요.
어제 배달 음식 시켰던 <clears throat> 이거 돈가스랑 그다음에 볶음밥 먹고 있어요.
무슨 무스입니까?
계란 오므라이스.
무스는 무스의 범피가 없습니다.
음.
어, 미는 제법이다. 제발 이번에는 끝나면 화염으로 나와주실까요? 아, 냉기네. 이거 뭐 괜찮긴 한데 이거를 받을 때마다 알리바바를 다 먹어야 된다 진짜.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이십삼 분이고요. 음.
아, 아 나는 목걸이 떨어지는 소리 나고 목걸이 기대했는데 똑같은 거 나오네. 수치가 더 잘 나오네. 아, 아니다, 기드참이다. 어, 기드참도 마찬가지야. 기드참도 맨날 이제 똑같은 옵션 줘가지고. 어, 아, 드디어 업그레이드 했다. 아, 잠깐만, 이거 매찬만 업그레이드 된 것 같은데. 지금 거랑 완전 똑같고 나머지는. 맞네. 야, 매찬만 올랐네.
여기 목에 이거는 어제 음, 병원 가서 조직 검사했는데 그 갑상선의 결절이 제가 영 점 칠 센티미터 정도 있다고 그래가지고 갑상선 결절?
민사 템 나왔어요. 시원찮네요.
음, 그것 때문에 조직 검사를 했어요. 뭐 심한 건 아니라고는 하시는데 언젠가는 한번 검사를 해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어제 저가 쉬는 날이어가지고 음, 검사를 받았고요.
아유, 야, 이 정도 스택 쌓았으면 진짜 조던님 줘야 되는 거 아니냐, 발카리.
그래서 이거는 음, 오늘 내일 한 이틀 정도는 이틀 정도는 붙이고 있어야 된대요.
한 개 나오겠는데.
이렇게 방수밴드로 이렇게 딱 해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방수밴드를 지금 꼼꼼하게 붙여놓고 있고 그다음에 지금 이렇게 밥을 먹고 있습니다.
냉기.
음. 음, 저는 게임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게임 유튜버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보면서 밥을 먹고 있습니다.
백칠 방이네요. 백칠 방. 아, 드디어 떴다. 아, 진짜 너무 감격스럽다. 눈물 나겠다 이러다가.
아, 이제 목걸이만 먹으면 된다, 진짜. 캔목만 먹어보자.
음.
제일 일 등 브이 캔목.
근데 이 집 소스가 되게 돈가스 소스가 되게 맛있어서.
진짜 메마른 언덕은 신인가? 이거 진짜 조던이나 포카릭 나오면은 메마른 언덕은 이제부터 신이다 진짜. 어? 와플이다. 이십에 이십 만땅이잖아. 이거 에테로 나왔으면 되게 쓸만했을 것 같은데.
음. 빨리 먹고 잠깐 피티샵에 좀 다녀오려고요. 저 어제 운동하는 날이었는데 운동을 못 가가지고 음,
예? 오, 나름 상급인데? 삼, 삼, 이백이십.
사실은 어제 잠깐 낮잠 잤는데 급하게 일어나느라
오,
어, 쓰러졌거든요. 쓰러져가지고 왼쪽 허벅지 있는데 멍도 엄청 시퍼렇게 들고 엄청 띵띵 부었거든요.
티안 라벤.
세게 부딪힌 것 같은데 그래서 어제 운동 쉬었어요. 원래 운동해야 되는데 음,
신탄 나왔다, 신탄. 아, 스테이지. 은 삼 스킬이네요. 삼 스킬에 백팔십 원인데. 템은 나쁘지 않은데. 스킬이 다 묻히는 템 나왔네요. 삼 스킬. 아, 진짜 이길 것 같아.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야, 잠깐만. 괜찮아. 피씨는 괜찮아요. 왜냐? 나중에 이제 키 파밍할 거 생각하면 나쁘지 않아.
이게 밥이 적어가지고 이렇게 그릇이 작아가지고 밥을 제가 두 번에다가 나눠서 전자레인지에 돌려가지고 많이 먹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저 그렇게 많이 먹진 않거든요.
절대 필요한 거였는데 나왔어. 오히려 좋아.
조금씩 자주 먹는 편이라 음, 그래서 일단은
온라인 타입.
일단은 이렇게 하고
이제 필요한 시점은 아니긴 하죠.
지금 몸이 여기저기가 <laughs> 너무 장난 아니네요. 저 여기 오른쪽 어깨에 석회도 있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음, 다음 주 목요일 날에 석회도 깨러 가야 되거든요.
파티가 되게 잘 나오네.
지금 체외충격파 하러 또 가야 되고 지금 음, 정신이 없네요.
아오레 빠지고 이미 제가 끼고 있는
음.
그럼 이거 한번 봅시다. 세트 목걸이?
음.
세트 목걸이 뭐가 나올까요? 먹어버렸고요. 탈라샤 목걸이.
음, 김치도 좀 먹자.
믿고 있었다고 디야. 디야 믿고 있었다고.
오씨, 너무
디야 믿고 있었다고요. 야, 그러면 이제 탈색 다 모았네. 자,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방금 이제 탈라샤 목걸이를 먹어가지고 탈라샤 세트 완성을 했고, 현재 상태는 이제 무기가 된 이천팔백 정도 나왔고, 안장거리 이천삼백 정도 나오네요. 자, 템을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죠. 용병 탈세셔에다가 배신가고 세 개 끼고 있고요.
아까 원장님한테 혼나가지고, 음, 원장님께서 더 이상 하지 말라고. 음, 그래가지고 일단은 좀, 음,
소설스는 방금막, 이거는 탈세시입니다. 이거는 예전에 먹었던 건데 운 좋게 이제 물 만땅 탈고도 먹어갖고 끼고 있고요.
조금 거시기 하긴 한데, 음, 그래도 뭐,
그 다음에 탈갑, 이거는 그저께 먹었죠.
그건 뭐 제가 잘못한 거니까, 음, 좀 우울하긴 한데 괜찮습니다.
그저께 먹었던 탈갑. 그리고 탈특버너 예전에 먹어봤던 거고요. 강단 이거는 오늘 먹은 갓 먹은 따끈따끈한 탈모.
음,
그리고 영웅 머그트 운 좋게 삼십오 페이지가 딱 나왔죠. 그리고 알드로 신발. 지금 힘이 딸려가지고 일단은 힘 올려주는 링 두 개 껴줬고요. 나중에 힘 올려주면은 다시 이제 링은 교체해줄 예정입니다. 임시 방편으로 껴준 링들이고, 그리고 탈벨트, 티라노 장갑, 나머지 창들은 이런 것도 끼고 있고요.
이렇게 보니까 팔뚝이 되게 <laughs> 두꺼워 보이긴 하는데 뭐 운동을 제가 해서 그런 것도 있고, 이렇게 옷이 사실 좀 작아요.
이거 냉기전 이밖에 안 되더라고. 사실 뭐 냉기전 링 채울 수 있긴 한데 이제 시간 안 되더라고.
이게 사사 사이즈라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사사 사이즈를 입고 있는데 팔뚝이 두꺼워 보이긴 하지만 제 원래, 음, 원래 상체가 엄청 마르고 하체가 되게 뚱뚱한 체질이라서 일단은, 음, 조금 옷이 타이트해서 <laughs> 팔뚝이 좀 두껍게 나온 게 좀 있어요. 음.
Yes! 먹었다! 아, 오늘 되는 날이구만. 영롱하다, 영롱해 진짜. 아, 난 소리 안 나가지고 당연히 그냥 평범한 용인 줄 알았지. 소리가 안 나는지 모르겠는데 나와버렸습니다. 샤론. 이제 백백로 나왔다. 백백로. 아, 모니브 포즈까지. 뭐 제가 쓰진 않겠지만 투스킬에 딱 나와주나요? 투스킬은 뜨긴 떴는데 힘이 <laughs> 너무 구리긴 해요. 방사도 백칠십사. 조금 지지해야 될 게 아쉽긴 하지만 어차피 이거는 뭐 잘 또 제가 쓸 일이 없었으니까.
오늘은 또 점심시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올까요? 정말
기호메어로 질투 한번 먹었습니다.
가끔씩 보면 너무 힘드네요.
나름 센스 있었습니다. 어? 완전 큰 반지. 이제 생김새가 외성인데? 얘는 날개링크 나오네요.
어? 또 유니크 맞지? 유니크 잘 나오면 뭐하냐고. 맨날 똑같은 거만 나오는데. 나겔의 기운을 받아서 또 나겔 나오는 거 아니야? 미쳐버리겠다 진짜. 어? 바로 신규 공간. 야, 얼마 만에 보는 신규 공간 진짜.
저는 이제 마지막 밥을 먹고 음.
아니, 그냥 이렇게 화염 피해 십 퍼센트 나오면 화염 나와줘야지. 왜 우승낙하야. 물론 이제 연관이 있긴 하지만.
음. 음.
어? 아니, 도감의 등록됐다 이거야?
이게 밥이 이만큼 남았어요.
이번에 팔백오십만 원짜리 탈각.
이만큼 남아서 그렇게 그렇게 크게 있었는데 이만큼 남아서 이만큼만 남길 거예요. 저 이따 먹을 거예요. 너무 배불러가지고. 제가 진짜 밥을 많이 못 먹어가지고.
화염, 화염, 화염!
음. 음. 일단은 이렇게 해놓고
진짜
일단은 트레이너 선생님 먼저 만나봐야 돼가지고 일단 이거 먼저 그냥 음. 음. 일단 여기다 잠깐 올려놓을 거고 그다음에 저는 이제 트레이너 선생님 만나보러 갈게요.
진짜 뭐냐고. 도감 등록된 거 진짜로.
음, 딱 명찰을 달아야 돼. 음.
토탈 총 세 개째 탈각. 팔백구십팔만 원.
명찰 이렇게 달아놨고 음.
이렇게 마무리가 유니크의 마지막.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일부 일부 오백 판 끝났고요. 다음
좀 대충 치웠으니까 원래는 요것도 있거든요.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거 새우 고로케?
판 교체해서
근데 이것도 안 먹었어. 그것도 너무 배불러가지고요. 안 먹고 그 다음에 일단은 휴대폰도 또 챙겨서 갈게요.
좀.